안녕하세요. 7월의 5번째 시간이라고 우리 진아 언니가 알려주셨네요. 청담홀릭 시작해 보겠습니다. <laughs> 요 프릴 브라우스, 얘도 한 인기 하죠. 그리고 블랙하고 제가 입은 아이보리하고 이게 이렇게 데려줘야 되는데 다리면서 스팀이 잘못 간 것 같아. 이렇게 제가 입은 아이보리하고 요 블랙하고 두 컬러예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공주 옷 완전 러블리하죠? 이렇게. 아유, 또 때로는 우리 이렇게 여성 여성하고 러블리한 거 즐겁잖아, 그쵸? 얘는 니트예요. 니트에다가 요렇게 시폰으로 겉에다가 프릴을 뒀고요. 보시면 이렇게 끝에다가 전부 지그재그로 이렇게 자수가 나져 있어요. 옷 하나하나에 얼마나 정성을 들였는지, 그쵸? 그 대신 얘는 5, 6 언니들, 7 언니는 좀 작은 77. 제가 입어서 요 정도 되면 우리 언니들 제 사이즈 다 아시니까 아시죠? 그 정도. 우리 벌룬 가디건 있죠? 벌룬 가디건 제가 블랙으로 입었던 거 벌룬 가디건 그 정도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어떡해. <laughs> 얘 또 큰 사이즈가 아니라서 <laughs> 또 77은 맞죠? 제가 77이니까 기수님. 제가 77이니까 77까지는 맞아요. 왜냐하면 요게 니트인데 지금 이렇게 쟀을 때 52가 나오거든요. 52니까 기장 57. 그러니까 77까지는 사실상 편안하게 맞으세요. 편안하게 맞으신데, 이제 저도 이제 제 사이즈를 잘 모르겠어. <laughs> 저도 제 사이즈를 모르겠어. <laughs> 박우숙님 아쉽대. <laughs> 어떡해. 제가 습관적으로 지금 눈을 확 비볐어. 마스카라도 했는데 예쁘게 보이려고. <laughs> 이게 생전 평상시에 저 화장 안 하고 다니거든요. <laughs> 그래서 습관이 안 돼갖고, 또 얘는 바지에다 입어도 되게 예뻐요. 바지에다 입어도 아주 멋스럽게 그냥 딱 입을 수 있는 그런 디자인. 블랙하고 제가 입은 아이보리하고 두 가지예요. <laughs> 이제 윗둘이 공주공주 윗둘이 했으니까 아랫둘이 자랑할까요? 영숙님 어서오세요. 아랫둘이는 보시는 것처럼 요렇게 이게 이렇게 캉캉이 이렇게 돼 있어요. 완전 여성여성하죠? 러블리하죠? 그리고 이 디자인 자체가 그렇게 요란하지 않아요. 요란하지도 않고 굉장히 멋스러워요. 치마 너무 예뻐. 진짜 진짜 예뻐 얘 치마. 이게 지금 내가 뒤로 보여드렸지? 이렇게 앞에는 지금 요렇게 요렇게 돼 있어요. 여기가 절개 부분이 요렇게 요렇게 돼 있는 거고요. 뒤에는 요렇게 사선으로 요렇게 내려가서 프릴이 달려 있고요. 이게 보기만 해도 너무 예쁘죠. 보기만 해도. 얘는 소재. <laughs> 이 소재 이거 어쩔 것이요. <laughs> 어? 이 소재 이거 어쩔 것이요. 그래서 사이즈가 하나라는 거. <laughs> 아쉬워도. 하지만 77까지 편안하게 맞으신다는 거. 제가 77이니까 그쵸? 저 이 치마 사실 보자마자 너무 예뻐서 얼른 데려왔어요. 얼른. 또 이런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은요 꼭 데려갔으면 좋겠어. 이 스커트 자체가 이렇게 디테일이 있는 스커트 치고는 어머 저거 되게 요란해 이런 느낌이 아니라 어머 저거 되게 세련됐어 이런 느낌이에요. 어머 저 스커트 뭐야? 이렇게 입고 가시면 얘 너 그 스커트 어디서 샀니? 하고 꼭 물어보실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요렇게 요런 프릴의 맛을 요렇게 심플한 원단으로 해서 요렇게 만들었어요. 전체 기장은 이거 기장을 또 재보드리면 어느 쪽에다 재볼 거야, 그치요? 긴 쪽에다 잴 거야, 작은 쪽에다 잴 거야? 일단은 긴 쪽은 83이에요. <laughs> 긴 쪽은 83. 샤넬 스커트. 얘 이름도 예쁘죠? 제가 샤넬 스커트라 그랬어요. <laughs> 너무 예뻐서. <laughs> 너무 예뻐서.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옆에 지퍼도 다 있어. 지퍼도 다 있고 안에 안감이 붙어서 이렇게 밑단이 따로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비칠 염려 1도 없고요. 안 비치잖아요. 제가 입고 있어도 안 비치잖아요. 얼마나 공주공주하고 이쁘고 세련됐는지 보이시죠?
요렇게 예뻐. 요렇게 그냥 어느 옷에나 입으셔도 예뻐요. 같이 러블리로 입으셔도 되고요. 네, 이 예쁜 치마 자랑자랑하고 있는데, 그쵸? 진짜 자랑하고 싶었던 치마예요. 요렇게. <laughs> 어떤 게 뒤에 언발이냐고요? 스커트가? 명란님? 이게 뒤에는 이렇게 사선으로 돼 있는데 전체적인 디자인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뒤에 살짝 한쪽 내려오죠? 이렇게. 전체적으로는 다 맞아요. 이게 위에 있는 라인에서 바뀌는 거라 이 안에 내가 쉽게 보여드릴게요. 안에 스커트는 이렇게 돼 있어요. 안에 스커트는 우라에서 이렇게 돼 있고요. 그러니까는 일자 핏이잖아요. 일자 핏에 겉에 거가 그 언밸런스로 해서 덮이는 거예요. 이렇게 디테일이 들어가는 거예요. 뒤에도 이렇게 길게. 그러니까 얼마나 세심하게 잘 만들었는지 보이시죠? 그리고 스커트가 뒤에 부분, 이게 요 밑에 부분에, 위에는 안감이 있지만 밑에 부분은 요만큼은 그냥 요 원단 그대로잖아요. 그래서 살짝 살짝 살이 요 다리 종아리 있는 데가 보이니까 훨씬 시원해 보이죠. 훨씬 시원해 보여요. 얘는 정말 디테일 너무 예뻐요. 디테일 너무 예쁘고, 우리 큰언니들 사이즈 안 맞아서 속상하시니까 <laughs> 그렇긴 한데 그래도 77까지는 아주 편안하게 맞으실 겁니다. 이렇게 77까지는 예뻐 예뻐. 내가 이 치마를 입고 있으면서도 또 되는 거 봐. 너무 예뻐서. <laughs> 얘는 이름이 샤넬 스커트예요. 샤넬 스커트. 얘는 시스템 스커트라고 했는데 제가 요즘에 스커트를 조금 더 보여드리죠. 여름 스커트 좀 보여주십사 했던 분도 계셨고, 요즘에 저도 조금 스커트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laughs> 얘는 시스템 스커트라고 했는데 요 시스템 스커트는, 아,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지금 요 샤넬 스커트가 완전 여성 여성 러블리하다면 요 시스템 스커트는 아주 심플하고 세련됐어요. <laughs> 요 스커트는 제가 한 장밖에 없어서, 한 장밖에 못 갖고 와서 먼저 보여드리고 입어봐 드리려고. <laughs> 먼저 보여드리고. 이렇게 예뻐. 너무 심플해. 너무 심플한데 요 부분 부분 디테일도 그렇고 완전 이뻐요. 그리고 뒤에 요렇게 밴딩도 완전 끝에까지 있는 게 아니라 요만큼 있는 거예요. 요만큼. 여기 포켓 옆에 사이드로 그 포켓 부분까지는 밴딩이 없이, 그래서 이렇게 잘 만들었어요. <laughs> 스커트가 너무 예쁘죠? 요게 지금 시스템 스커트예요. 시스템 스커트. 이쁘죠? 여기 앞에 부분은 그냥 그 접혀서 디테일이에요. 디테일이고, 요 포켓도 그 포켓이 따로 있는 거 아니고, 페이크예요, 페이크. 이렇게. 얘는 좀 날씬해 보이죠? 날씬해 보이고 심플해요. 심플해요. 현신님 어서 오세요. 이렇게 심플한 스커트예요. 요거. 얘는 블랙 한 가지. 블랙 한 가지고요. 기장은 79니까 요 종아리까지만 오는 그런 기장. 그런 기장. 요런 스커트는 또 어떤 거를 입어도 또 잘 어울리죠. 심플하게. 아까 그 러블리 스커트하고는 살짝 러블리랜다. 샤넬 스커트하고는 살짝 결이 틀리지만, 아주 심플하고 여성스러워요. 그리고 요런 라인 자체가 되게 날씬해 보이는 그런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쵸? A라인으로 딱 퍼지는 그런 스커트예요. 예, 얘는 시스템 스커트. 시스템 스커트고요. 얘가 리본 블라우스였던 것 같아요. 리본 블라우스. 소재는요, 이렇게 보시면 요 줄지 보이시죠? 줄지. 이게 민자가 아니고 줄지가 있어요. 줄지가 요렇게 있는 건데, 지금 아이보리 줄지가 자세하게 안 보이는 것 같긴 한데, 또 우리 언니들 또 확대해서 <laughs> 보시면 자세하게 보일 겁니다. 얘는 블라우스 이렇게 디테일.
제가 입은 연한 베이지예요. 얘는 연한 베이지. 아, 지금 요거 아이보리라고 쓰지 말고 베이지라고 적어주세요. 연한 베이지하고 요렇게 블랙하고 두 가지거든요. 두 가지인데 뒤에 디테일도 너무 예뻐. 뒤에 디테일도 이게 잘 안 보이기는 해도 블랙이라 잘 안 보이시죠? 사이즈 먼저 재봐드리고 제가 브라우스라 가단이 58이에요. 58이고 앞에 기장 57, 뒷기장 62. 57에 62. 이렇게 뭐 옆에서 이렇게 칭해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내려가는 디테일. 그리고 뒤에 이렇게 약간의 프레시 쳐서 프릴 같은 느낌을 줬어요. 프릴 같은 느낌을 뒤에 디테일 해서 이렇게 깜찍해요. 이렇게 아주 깜찍하게 블랙하고 제가 입은 연한 베이지하고 이렇게 두 칼라. 얘는 우리 크신 언니들보다 그래도 날씬 언니들한테 권하고 싶어요. 날씬 언니들한테. 왜냐면 요게 여기 요렇게 라그랑 핏이에요. 라그랑 핏으로 요렇게 내려오는 거거든. 요런 디테일 너무 여성여성하게 그렇게 나왔는데, 이게 또 그 브라우스다 보니까 요런 라인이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요런 라인이. 그래서 그래도 77, 77 반까지만, 77 반까지만 나갈게요. 77 반 언니들까지만 그냥 편안하게 입으실 것 같아요. 해서 블랙하고 제가 입은 연한 베이지하고. 아우, 라인은 너무 예뻐. 라인은 너무 예쁘고 디자인은 또 너무 세련됐고 어떡하면 좋아. 그쵸? 요런 거에다 그냥 통바지 하나 탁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 <laughs> 너무 예쁠 것 같아. 그래서 요게 지금 리본 블랑 블랙하고 연 베이지하고 블랙하고 요렇게 두 칼라, 이렇게 두 칼라 있습니다. 어떠세요? 이 넉넉한 셔츠 완전 편안해 보이죠? 완전. 얘는 단추 오픈은 아니에요. 위로 입으셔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막혀 있어요. 이렇게 막혀 있는데 이렇게 셔츠. 사이즈 너무 편안하죠? 제가 재서 알려드릴게요.
가단 63이야. 63. 63에 기장 68, 뒷기장 71. 어? 예? 날개 셔츠. 아, 내가 안 적어줬나요? <laughs> 날개 셔츠 39,000원. 가격도 너무 착하죠? 요거 이렇게 완전 얘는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툭 걸칠 수 있는 셔츠예요. 이렇게 일자로 완전히 제가 입은 베이지 컬러하고 얘는 오트밀 컬러예요. 오트밀 컬러. 오트밀 컬러하고 두 가지인데요. 소재는 뭘로 보시면 쉽게 저기 하냐면, 아, 이게 또 다 구입하신 분이 아닌데 저는 또 그렇게 생각하는, 우리 나시 원피스 제가 세일해드린 거 있어요. 안에 그 약간 시폰으로 안감이 들어있는 나시 원피스 세일해드린 거 있거든요. 그거하고 똑같은 소재라고 보시면 돼요. 그거하고 이렇게 살짝 줄지가 있는 거. 이 베이지도 줄지 있어요. 제가 올리브 그린하고 이 생지하고 두 가지 우리는 원피스 진행했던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셔츠로 보시면 요 앞단도 이렇게 언밸런스잖아요. 앞단도 언밸런스고 요 가운데만 이렇게 디테일 이렇게 박힌 거예요. 여기서부터는 살짝 배꼽도 보일 수 있지만 이렇게 가려지니까 <laughs> 사이즈 넉넉하고 완전 편안하죠. 완전 편안하니 툭 걸칠 수 있는, 우리 그 옛날에 드라마를 봐도 그 남자 와이셔츠 <laughs> 걸친 여자들 섹시해서 완전히 환상으로 나오잖아요. 얘 입으시면 그거보다 더 이쁘지 않을까 싶어요. 여자가 또 여자 거 입어야지 더 이쁘잖아. 이렇게. 카라 부분 이렇게 제끼시면은요, 여기 앞에 프릴 부분이 있어요. 단추가 전혀 없는 거라서 특별하게 디테일 저거 할 필요도 없고요. 글쎄 뭐 약간 세우거나 세우는 정도? 세우는 정도로 입으셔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오트밀 컬러하고 제가 입은 베이지하고 두 가지예요. 베이지하고 두 가지인데요. 그냥 사이즈도 아주 편안해서 넉넉하고요. 이렇게 그냥 박스로 툭 걸칠 수 있는 그런 셔츠예요. 아유, 또 누가 그러더라고요. 요즘에 깃 세우는 사람이 어딨냐고 촌빨나게. <laughs> 근데 저는 깃 잘 세워서 소개해드리니까 또 얌전하게 깃도 내리고. 이렇게 이 셔츠 제가 요 오트밀 컬러는 우리 언니들도 어느 정도 비치는지는 보셔야 되니까 제가 오트밀 컬러 한 번 더 입어봐 드릴게요. 요거 베이지도 그냥 저냥 하나만 입는 거니까 이렇게 사이즈 너무 편안하고 좋죠? 이렇게 소매도 살짝 제가 요거 오트밀 컬러 입어봐 드릴게요. 어때요? 요 정도 안 비치죠? 안 비친다고 봐야 돼. 이거는 하나만 입을 수 있어요. 저 하나만 입은 거예요. 요게 오트밀 컬러. 아유, 완전 세련이라니까 그냥 편안하게 툭 걸치는 옷인데 구김도 안 가고 그렇잖아요. 구김도 안 가고 그냥 빨아서 툴툴 털어놨다가 입으시면 돼요. 그리고 이게 카라가 있으면서도 이렇게 세련된 맛이 있어서 그냥 조금 젊게 입고 싶고 조금 캐주얼하게 멋스럽게 입는 스타일 있잖아요. 그렇게 입으실 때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때로는 공주공주하게 입고 싶을 때도 있지만 이렇게 조금 뭐라 그럴까, 그 호텔 로비를 걷는 듯한 느낌으로 <laughs> 이렇게 입고 싶을 때도 있잖아. <laughs> 이게 막 굳이 굳이 그렇게 오피스룩은 아니거든. 셔츠라고 해도 아주 편안하게 분위기 있게 그 도시적인 그런 맛이 있다고 할까요? 그런 디자인이에요. 그런 디자인. 이렇게 베이지 칼라, 제가 입은 오트밀 칼라. 오트밀 칼라도 비치지 않으니까 편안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 베이지, 오트밀 제가 두 가지 다 입어가 드렸어요. 두 가지 다 이쁘죠? 어? 안에 하얀 색깔 일부러 잘 보이라고. 완전 이쁘지 않아요? 얘? <laughs> 얘? 얘를 이름을 뭐로 했던지 기억이 안 나. 이름이 뭐로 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기억하지 말고 그냥 새로 이름 져서 해야 되겠어. 얘 그냥 망사후드 조끼라고 해서 망사후드 조끼 가격 32,000원이에요. 그래서 블랙하고 요렇게 크림 아이보리하고, 블랙하고 크림 아이보리하고 두 컬러고요. 두 컬러. 사이즈는 얘가 보자.
가단이 이렇게 쟀을 때는 사실 60 나오거든요. 이게 60 나오는데 이게 약간 그 가오리핏이라 큰 의미가 없는 것 같기는 해요. 얘는 진짜 5, 6, 7, 5, 6, 7, 8까지, 5, 6, 7, 8까지 이게 밑단만 나 배가 너무 많이 나왔어 하시는 언니들은 오픈해서 입으세요. 오픈해서 입으시면 그냥 가디건 대용으로 아니면 나시 원피스 같은 거 위에 걸치시기에도 너무 좋거든. 너무 좋으니까 밑단이 52가 나와요. 맨 밑에가 맨 밑에 52가 나오니까 뭐 77, 77 반 언니들까지는 완전 편안하고 88 언니들도 괜찮은데 우리 뭐 이거 다 이렇게 다 잠가서 입을 일은 별로 없잖아요. 별로 없고 오픈해서 그냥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오픈해서 그냥 제가 나시 원피스에다 툭 걸치게끔 해서 지난번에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얘가 블랙 있고요. 얘가 크림 아이보리. 요거 크림 아이보리도 얼마나 시원해 보이고 예쁜데 이렇게 완전 이쁘죠? 완전 이뻐요 언니. 요렇게 어떡하면 좋아. <laughs> 그치요? 어떡하면 좋아. 요거 해서 망사후드 조끼 블랙하고 제가 입은 크림 아이보리하고 이렇게 두 가지 제가 지난번에 한번 그 검정 색깔 그 가디건용으로 설명할 때 문의 주셔서 제가 한번 더 해드릴게요 하고 약속했던 부분이에요. 그래서 블랙하고 아이보리하고, 이게 다 잠가서 입으니까 조금 날씬해 보이기는 해요. <laughs> 그치요? 제가 봐도 이 정도면 좀 날씬해 보이는 느낌은 있지 않을까 하네요. 그래서 블랙하고 크림 아이보리하고 두 칼라, 두 칼라요. 그 다음에 이렇게 사랑스러운 러블리 원피스가 있어요. 요거 러블리 원피스, 아이비 원피스인데 일단은 얘를 이거 제가 입을 사이즈를 가단을 먼저 재봐 드릴게요. 이거 약간 나랑 비슷하다. 얘는 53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53, 그러니까 프리 사이즈가 53인 거예요. 6677 입으시는 원피스 제가 입고 보여드릴게요.
어떡해. <laughs> 완전 이쁘지? <laughs> 완전 이쁘죠? 어? 이게 소재가 그 지지미 원단이에요. 시어서커. 시어서커 원단으로 이렇게. 사이즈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건 6677 입으시면 되고요. 6677에다가 요거는 88 사이즈. 88 사이즈는 가단이 58 정도 나오지 싶어요. 네, 가단이 57 나와요. 57, 57, 58. 57, 57. 기장 재봐드려야지. 또 기장은 안 재고 또. 기장은 114. 기장은 114로 보시면 요 밑에가 요렇게 러블리예요. 캉캉으로. 캉캉으로 요렇게 러블리. 그래서 양쪽에 포켓 있고요. 여성여성하죠? 이게 보시면 요 카라가 이렇게 있으니까 조금 카라가 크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깨도 좀 좁아 보이는 것 같고 <laughs> 그쵸? 어깨도 조금 좁아 보이는 것 같고 더 영해 보이는 것 같아요. 영해 보이죠? 그리고 요 포인트가 요 스커트 부분에 요 포인트 보이시죠? 요거 어쩜 이렇게 잘 만들었어요. 그쵸? 이 시어서커 원단에 <laughs> 여기 밑에 부분이 이렇게 캉캉으로 내려오는 거예요. 이런 작은 디테일 봐봐봐. 완전. 그래서 제가 입은 게 작은 사이즈, 얘가 큰 사이즈. 그래서 얘는 아이비 원피스라고 했어요. 아이비 원피스. 그래서 네이비 한 컬러예요. 아이비 원피스는 네이비 한 컬러만 진행하는 거예요. 한 컬러만 진행하는 거고, 시어서커 원단으로 해서 <coughs> 이 앞에 부분 이렇게 접어 입으시면 또 더 귀염귀염해요. 이렇게 접어 입으시면 매력 있죠. 이거 접는 거하고 안 접은 거하고 살짝 이렇게 접어 입으시면 훨씬 훨씬 더 발랄해 보이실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얘가 아이비 원피스, 아이비 원피스. 좋은 상품으로 제가 또 보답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요즘에 비 많이 온다니까 한 번 더 주의 돌아보시고 피해 없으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청담홀릭이었습니다.